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5장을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요. 이 요한복음 5장은 요한복음 4장에 이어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전 시간에 요한복음 4장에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대화였죠. 거기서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 내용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육신의 물을 먹으면 목이 마르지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래, 영원한 샘물을 이야기를 하셨죠. 자, 그걸 이어서 요한복음의 5장에 샘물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건 이제 병자를 고치는 역사를 통해서 한번 다시 보여주는데요. 자, 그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1절 천천히 읽어가면서 1장에서 9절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후에 유대인이 명절이 있어 예수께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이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소경, 절뚝발이, 혈기 있는 마른 자들이 누워 물의 동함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베데스다 못에 내려와 물을 동하게 하는데 동하게 한 후 먼저 들어가는 자는 이 병에 걸렸던, 아니, 어떤 병에 걸렸던지 낫게 됨이라. 그렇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영생의 샘물로 사람을 살리게 되었죠. 그런데 역시 요한복음 5장에도 육신의 병자를 고치는데 예루살렘의 성 안에 있는 연못이 있죠. 그 연못 안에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동하게 하니 많은 병자들이 그리 들어가면 낫게 되더라. 자, 그래서 천사가 물을 동하게 한다는 것은 물이 흘러가게 만든다는 것이죠. 연못은 어떻습니까? 연못은 물이 고여 있다가 비가 오면 물이 흐르게 되죠. 자, 그 이치처럼 예수님께서 샘이라 하셨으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 배에서 생명수강이 흘러나게 해주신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그것은 이제 성령의 믿는 자가 받을 성령을 대해서 이야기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역시 그 비교해 보면 육신의 샘물과 뭐죠? 그 영적인 샘 같은 이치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영생의 샘물로 인도하시면 생명을 얻게 되고 살게 되고, 역시 예수님께서 인도하시는 육신의 물 베데스다의 연못으로 인도하게 되면 역시 병든 자가 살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 이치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늘의 것을 먼저 보여주시고 그걸 이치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예루살렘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 연못을 이치를 육적으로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직접 보여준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하자면 천사가 물을 흐르게 하니 그 샘에 들어가 병을 치료하여 죄를 씻듯이 병이 낫듯이 샘이신 예수님의 영생의 말씀을 그 제자들에게 그 배에서 흐르게 하니 그 말씀의 물로 제자들이 죄 사함을 받게 되는 것이죠. 곧 영적인 병이 제자들에게 있었던 영적인 병이 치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4장과 요한복음 6장에 통해서, 아니 요한복음 5장을 통해서 영적인 샘과 육적인 샘의 특징을 둘 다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베데스다 연못을 인도받으면 병자들이 치료되듯이 계시록 7장 17장에 또 어린 양의 샘으로 인도한다는 말씀이 있죠. 계시록 7장 17절에 어린 양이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눈물을 씻어주리라. 자, 그래서 계시록 시대 마지막 시대에 어린 양의 샘으로 다시 한번 인도받게 되면 우리 신앙인들이 죄를 사함받게 되는 역사가 한 번 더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생명수 샘은 어디인가? 구약 시대의 생명수 샘이 예수님이었죠. 자, 그러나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신다는 말씀이 있죠. 그럼 똑같은 역사가 한 번 더 반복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22장에 보면 예수님의 사자를 보내시는데 그 사자가 다시 또 생명수 목마른 자를 다 내게로 오라 그러면서 생명수 샘으로 인도한다는 말씀이 계시록에도 말씀이 중복되어 나온다는 것이죠.
5장.
자, 이어서 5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거기 38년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내가 가는 동안 이렇게 얘기하니 그 병자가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물이 동한 동안, 물이 흐르는 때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 그 샘으로 인도해 줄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 다른 사람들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 38년 된 병자는 결국은 샘으로 인도받지 못해서 병을 치료받지 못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영적인 생명수 샘으로 인도해 주시기 위해 네가 낫고자 하느냐, 또 그것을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영적인 것을 보여주시기에 네가 낫고자 하느냐 하는 것을 물어본 것이죠. 자, 이와 같이 사도행전 8장에도 같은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도행전에 에디오피아 여왕의 국고를 맡은 내시 간다게가 있죠. 간다게가 성경을 보고 있는데 그 성경이 풀어지지 아니하니까 성령이 천사가 빌립에게 보내서 그 간다게에 보내서 뭐라고 합니까? 간다게에서 성경을 풀어주라 하니까 달려가서 성경을 풀어주죠. 성경 말씀을 풀어주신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흐르는 물로 내려가서 세례를 주고 간다게를 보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한복음 4장에 예수님과 사마리아 이야기와 요한복음 5장에 샘으로 인도하는 예수님과 사도행전 예수님의 제자가 물로 인도해서 씻어주는 일이 똑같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다시 마지막 때 계시록 예수 주 재림 때는 다시 한번 생명수 샘으로 인도받게 된다는 것이죠. 자, 우리 유대교에 있을 때는 생명샘이 무엇인지 몰랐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인도를 해주시고 깨닫게 해서 구원을 받게 해주셨죠.
들어가셔요.
다시 주 재림 때도 역시 생명수 샘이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다시 인도를 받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나 2000년 전에 유대인들은 그 생명수 샘이 뭔지 몰랐습니다. 그러나 다시 그 생명수 샘에서 말씀이 나올 때 인도를 받게 된다는 것이죠. 그걸 인도받았을 때 2000년 제자들처럼 그 생명수 샘으로 인도받는 자가 육적인 병을 치료하듯이 영적인 병, 곧 죄사함을 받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병든 자가 그 자리를 일어나서 들고 가니까 베데스다 연못에 들어갔다 와서 자리에서 일어나서 가니까 그 시대 목자들이 뭐라 합니까? 너가 행하는 일 합당치 아니하다, 이 얘기를 하시죠. 자, 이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께서 어떤 얘기를 하십니까? 엘리야 시대 3년 6개월의 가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이 가뭄이 왔을 때, 흉년이 왔을 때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지만, 요한복음 4장에서는 뭐죠? 남편이 예수님의 신랑이었으니 그 신부는 뭡니까? 그 시대의 목자였다는 것이죠.
8개월.
자, 그러나 예수님께서 신랑이 잃어버릴 때가 있다. 그때는 금식할 때다. 이렇게 얘기하셨죠. 자, 그러면 신랑이 잃어버렸다. 그 시대에 신랑을 잃어버렸으면 과부는 누굽니까? 그 시대의 제자들, 목자들이 과부가 된 것이라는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많은 흉년이 들었는데 그 이스라엘의 많은 과부 같은 목자들이 있었지만 엘리야가 이스라엘 과부에게 보내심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이 어떻습니까? 이방이라는 거죠. 이방에 있는 목자에게 엘리야가 보냄을 받았는데 그 한 과부에게만 갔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엘리사 때에도 같은 얘기를 하십니다. 엘리사 때도 문둥병자가 있었는데 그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나아만뿐이라는 얘기가 나오죠. 자, 그래서 그 나아만도 문둥병이 어떻게 나왔습니까? 엘리사가 이 흐르는 물에 요단강에 7번 들어갔다 나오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나아만이 처음에는 화를 냈지만 말도 안 되는 말을 해서 화를 냈지만 그걸 다시 마음문을 열고 요단강에 7번 더 들어갔다 나왔다 해서 그 문둥병이 씻기게 된 것이죠. 자, 이 말을 두 가지를 하니까 이스라엘 목자들과 유대인들이 어떻게 예수님께 반박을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 반박을 하니 사람이 안식일날 병 고치는 게 옳지 않다 이렇게 반박을 하니 예수님께서 이 두 가지를 얘기를 했죠. 자, 그래서 결국은 그 엘리사의 그 과부 얘기와 엘리사의 나아만 얘기를 듣고 그 시대 목자와 유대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죽이려고 달려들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얘기가 자기들에게 한 얘기라고 해서 구원받지 못한다는 얘기에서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자, 결국 이 5장에서 요한복음 5장 1절에서 9절에서 보면 요한복음 4장과 5장을 비교해 보면 같은 샘입니다. 4장은 영적인 샘을 얘기해줘서 구원을 알려줬고 깨닫게 해줬고, 5장은 육적인 샘을 직접 그 샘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병든 자도 구원을 받게 된다. 그래서 영육간에 다 보여줬다는 것이죠. 자, 그러나 그 시대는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다는 것이죠. 자, 이 두 가지로 생각해서 비교를 해보면 어떤 결론이 나옵니까?
결국은 하나님을 그렇게 신실하게 잘 믿고 율법을 잘 지키고 주일 예배를 잘 지키고 십일조 잘하고 말씀을 잘 전했어도 결국은 영적인 샘을 알아보지 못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영생의 말씀을, 구원의 말씀을 가지고 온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다는 것이죠. 그 시대의 말씀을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구원, 그 많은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던 하나님 백성들이 구원받지 못한 이유가 여기서 나옵니다. 자, 마음 문을 닫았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이 내가 1500년 동안 가르쳤던 말씀이, 그 말씀이 다르니까 믿지 않았다는 거죠. 마음 문을 닫고 그 다음에 그 말씀을 받지 않았다는 것이죠. 생소하니까 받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영생의 샘으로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 유대인들이 대학살을 당해서 예수님의 피값으로 그 후손들이 다 피값을 치렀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같이 동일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데요. 우리는 그 말씀을 성경을 통해서 공부를 해서 피차 가르치고 권면해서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은 주 재림 때가 가까웠다는 것을 이 시대에 분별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날씨만 분별하지 말고 영육적으로 시대를 분별해서 깨달으라는 말씀을 우리가 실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3장 20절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찬송 한 곡 부르고 끝내겠습니다. 계시록 3장 20절을 읽겠습니다. 이 말씀도 같은 말씀이죠. 이 말씀도 요한복음 4장과 5장의 같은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네, 말씀으로 두드리죠. 자, 그래서 계시록 3장이니까 주 재림 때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게 되는데, 그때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마음문이 되겠죠. 내가 그에게 들어가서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집에서 이거 다 가져가. 집에 가져가라고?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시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 같이 하리라.
저거는 다 공장을 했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주 재림 때 영생의 말씀으로 마음문을 두드릴 때 그 마음문을 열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된 말씀과 말씀이 들어있는 찬송가, 통일 찬송가 190장을 부르고 끝내겠습니다. 찬송가 190장.
샘물과 같은
샘물과 같은 보혈을 임마누엘 피로다.
임마누엘
이 샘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이 샘의 죄를
샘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
도도적 회개하고서 이 샘에 씻었네.
저 샘에 씻었네. 저
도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저
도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소망을 얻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샘솟 뜻하는 피권세 한없이 있도다. 한없이 있도다. 한없이 있도다. 샘솟 뜻하는 피권세 한없이 있도다.
날
날 정케 하신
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원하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아멘. 예, 감사합니다.